리듬짝 뽕짝 짜짜라 짠짜 그것이 인생이더라. 막걸리 한잔할 친구도 있다. 리듬짝 뽕짝 사는 게 정답이더라. 나의 인생 나의 노래.
우리 저 태우정 씨가 또 오래간만에 또 나와주셨는데, 어, 뭐 여러분들 뭐 시청자 여러분들 뭐 이제 방송을 많이 이제 통해서 많이 이제 아셔서 말씀드리지만 우정이 태우정 씨가 아, 크론병이 걸렸어요. 크론병이 뭐죠, 어머니? 네. 마이크를 네. 네.
온몸 소화기관에 염증이 생기는 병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음식을 잘 못 먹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뭐 조금만 더게도 곧장 병원으로 응급실로 실려가고 그랬었어요.
아, 아, 아. 아, 그러니까 먹는 거를 딱 정해놓고 그것만 먹어야 되는군요.
근데 좀
아무거나 못 먹는군요.
그러니까 아주 반의사예요.
어.
더 잘 알아요.
아, 자기가, 아, 어, 아, 아이고, 그렇구나.
의사보다도 음식을 다 알아서 지가 잘 먹어요. 그래서 지금은 두 달에 한 번씩 병원에 가서 피 검사하고 다 이렇게 검사하는데 거진 정상이래요.
음, 음, 음. 아유, 훌륭해요. 어.
이 장구 치고부터 이렇게 건강해졌어요.
그러니까 장구가 이게 막 그 정신 집중도 하지만 몸을 막 움직이니까.
예. 온몸을 움직이니까 그 온몸에 쌓이는 염증이 쌓일 새 없이 다 빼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음. 그리고 이제 드럼을 치면 박자 관념이 중요한 거니까 또 박자도 또 기가 막히게 또 하려면은 신경 써야 되고.
예. 네. 그 장구치 천구백십구 년도 전까지는 사십육 킬로그램를 안 넘었어요.
어,
그래서 장구치고 지금까지 일 년 동안 배우고 지가 이제 노래를 하던 애니까 장구하고 노래하고 접목을 해서 지가 응용을 해서 작품을 짜가지고 그렇게 지금 매일 가서 연습을 해요.
음, 아, 아.
그래서 이렇게 건강해갖고 지금은 예, 예, 지금 노래를 집에서 연습을 계속 해요.
안무도 자기가 직접 짜는 거예요? 오, 음, 집중력이 대단하구나.
신곡 딱 해갖고 예, 그래가지고 연습실에 가서 장구 치면서 거기다 이제 접목을 시키는 거죠.
음.
그래서 작품을 완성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정이가 또 삼 급을 갖고 있잖아요. 장애 삼 급, 아, 지적장애 삼 급을 갖고 있는데도 노래 외우고 뭐, 뭐 이런 거 보면 정말 대단해요.
지적장애 상급이요.
연습벌레야, 연습벌레.
연습을 해요.
그래서 제가 우리 태우정한테 전화를 했어요. 이제 우리끼리 이제 사적 대화로 내가 이제 아저씨 뻘이니까 우정아, 너 연습하는, 너 지금 어디냐 했더니 아, 배밭에서 연습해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어, 배밭? 야, 배밭에서 연습하면 거기 연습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찍어봐라 그랬더니 잠시만 기다리세요 하고 딱 찍었는데 바로 이 장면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쭉 여기에요. 지금 여기가 배밭이에요. 과수원. 과수원 배밭인데 창고죠. 창고로 해갖고 저 천막 사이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어, 천막 사이로 싹 들어가서 배밭 안쪽으로 쏙 저, 저 컨테이너 박스 안으로 들어가면 세상에 무슨 연습장이 있을까 했는데 짠 들어가면 여기 짱 노래방 기기하고 장구하고 딱 있는 거예요. 여기서 연습을 하는구나 라고 해서 어, 연습장을 제가 봤습니다.
네.
이번에 또 어머니가 장한 어머니상 또 받으셨다면서 그 얘기 좀 잠깐 해주세요.
네. 아, 저번에 누가 추천을 해줘가지고 갔는데 상 받으러 가래요.
음,
그래서 상 받게 될 거라고 그래서 아유 내가 무슨 상이었더니 장한 어머니 상을 받았습니다.
어, 아, 어머, 정말 장한 어머니상 받으실 만하죠. 훌륭하시니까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우정이가 이렇게 연습과 연습을 막 통해서 이제 노래 실력이나 이제 장구 실력이 나날이 좋아져서 이번에 도전 타이틀은 뭐냐? 박서진 군이 장구의 신인데 박서진 장구의 신에 도전을 해보겠다. 이래서 박서진의 노래 진아야를 준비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laughs> 시청자 여러분 같이 한번 들어봐 주시죠. 진아야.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지금은 뭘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좋아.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진아야 진아야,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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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지금은 뭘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좋아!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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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좋아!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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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우후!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야! 아, 진아야, 뭐 에너지가 좋습니다. 뭐 역시 이제는 이렇게 타이틀처럼 도전 장구의 신 해가지고 이제 도전자는 빼고 장구의 신 태우정 해도 되겠어요. 음. 우정이가 뭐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하세요. 음. 요새 뭐 연습하는데 뭐 불편한 거나 힘든 거나 하고 싶은 얘기.
연습하는 데는 불편한 거 없고요.
음.
추면은 난로 키면 되는 거예요.
어, 그렇지. 더우면은 선풍기 켜면 되고.
네.
그, 그 컨테이너 박스가 좀 춥고 덥고 막 그래야. 어, 그래요.
<laughs>
어, 그래서, 음.
그래도 고맙게도 그 배밭 사장님이 그거, 그거, 그거를 치워놓고 연습실을 만들어신 거야.
그러니까, 어, 어, 어,
그 손님들 일하는 사람들 와서 식사하시고 그 쉬시는 자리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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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 어, 어, 좋아, 좋아. 그러면 태우정이가, 우정이가 저쪽 카메라 보고 배밭 사장님한테 연습장 만들어줘서 고맙다고 얘기 한번 해봐요. 저쪽, 저기 카메라 보고. 자,
사장님,
음. 사장님 이름 뭐야?
제 연습실 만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몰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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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름에는 더워서 에어컨도 필요하고요.
예, 여름에는 더워서 에어컨이 필요하고요.
어, 겨울에는 추워서 난로가 필요해요.
겨울에는 추워서 난로가 필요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계속 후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계속 후원해 주세요.
대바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전기세하고 기름값은 제가 조금 보탤 테니까 좀 말씀해 주세요. 우리 저 어머니가 태우정 군이 우리 어머니 그 피를 물려받아서 이 노래를 잘해요. 음악성 있고 우리 어머니가 민요 기가 막히게 합니다. 옛날에 민요 전공이었거든. 어머니 노래 한번 잠깐 한번 들어볼래요? 어, 한번 옛날 실력 한번 보여주세요. 어, 어.
잘 안 나오지만 요청에 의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안 나오지만 뭐 그냥 기본에 기본에 에. 자, 자,
한 소절만. 창에 말리먼 바다에 외로운 등불만 깜빡거린다.
오, 좋아, 뛰어자, 야디
어기야 디어 차 어이야 디야 어기야 차 뱃놀이가 잔다.
뱃놀이 가잔다. 박수.
감사합니다.
<laughs> 아, 실력 안 줄으셨어요.
좀 연습하면 괜찮겠죠?
어, 어. 연습하실 때 우정이가 요 장구를 쳐주는 거야. 땅, 따당. 그 굿거리 장단 뭐 그거죠?
네, 예.
굿거리인가요? 굿거리 저 저 뭐 저 자진머리 뭐 뭐 이렇게 뭐 하는데 어, 그 장단을 한번 나중에 쳐가지고 아예 그냥 완창을 한번 해보지 뭐.
자진물.
나중에 나중에 두, 두 분이 연습 좀 해가지고 오세요. 예. <laughs> 우정이가 장구 쳐주는 거야, 엄마 노래할 때. 어, 좋죠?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전국적으로 국민 어, 노래가 되고 있죠. 전국에 있는 노래방에서 아, 이 노래를 많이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노래 틀고 막 우리 저 어머니들이 막, 막 춤추고 막 그런다는데 리듬짝 뽕짝이라는 노래인데 서인석 씨의 에, 노래입니다. 에, 서인석 씨가 누구냐면 바로 접니다. 네. 에, 그런데 이, 이 노래를 우리 태우정이가 새롭게, 우정이가 서인석보다는 노래를 더 잘 부른다 해서 도전합니다. 도전 리듬짝 뽕짝 보여주세요. 박수! 도전 리듬짝 뽕짝.
인생에 정답이 있더냐. 일 번도 맞고 이 번도 맞지.
그렇게 사는 게 정답이더라.
잘한다.
누가 더 잘났고 누가 더 못났냐, 도토리 키재기 거기서 거기.
어허!
리듬짝 뽕짝
리듬짝 뽕짝
짠짜라 짠짜
짜짜라 짠짜.
그것이 인생이더라. 막걸리 한잔할 친구도 있다. 리듬 짝뽕짝 사는 게 정답이더라. 인생에 정답이 떠냐, 일 번도 맞고 이 번도 맞지. 그렇게 사는 게 정답이더라. 누가 더 잘났고 누가 더 못났냐, 도토리 키재기 거기서 거기. 리듬 짝뽕짝
리듬짝 뽕짝
짤짜라 짠짜
짜짜라 짠짜.
그것이 인생이더라. 막걸리 한잔할 친구도 있다. 리듬 짝뽕짝 사는 게 정답이더라. 리듬 짝뽕짝 사는 게 인생이더라.
웃고 울고 행복하게 이야기하고 하는 프로가 나의 인생 나의 노래입니다.
그렇게도 그리운 정.
영주 상민이 아빠가 너무 미안하고 고맙다.
기약 없는 이별 뒤에
찾아와.
제가 좋아하는 노래 이미자 선생님의 여자 일생을 청해 듣고 싶습니다라고 말씀 주셔서.
아, 참아야 한다기에.
인생에 정답 있더냐. 일 번도 맞고 이 번도 맞지.
우리 애들 같은 애들 이 세상에는 없습니다.
아, 왜?
너무너무 착하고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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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둘째, 이 착한 둘째가 아직 결혼을 안 합니다.
둘째 아들의 며느리를 공개 모집하겠습니다. 하지만 어, 마음이 최고다.
마음이 최고면은 또 입만 가지고 오면 돼요.
입만 가지고
지금 농사 짓고 있는 거는 육천 평 농사 짓고 있습니다.
육천 평이야, 육천 평.
철없던 시절이었지만 이렇게 진짜 원을 풀게 하고 아이넷티비하고 관계자분들하고 우리 선생님한테 시청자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아이, 박수.
그 여인의 깊은 사랑을 못 잊어, 못 잊어.
오, 잘한다.